제 구독자나 저희 회원 입장에서는 좀 저한테 맞지 않는다. 따라서 이 물건은 일단 탈락입니다. 안녕하세요. 경매대마왕입니다. 살까요 말까요 시간이고요. 오늘도 우리 회원님께서 임장을 다녀오셔서 이렇게 사연과 함께 영상을 보내주셨습니다. 임장을 가실 때 진지하게 입찰을 고려할 물건이라면 이렇게 임장 영상을 담아서 저희 메일로 보내주시면 제가 분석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 영상을 키진 않았는데 여기 선학역이라는 역이 보이네요. 영상을 보면서 제가 사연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경매대마왕님. 요번에 저희 부모님께서 은퇴를 하셔서 부모님 고정 수입이 없으십니다. 그래서 부모님께서는 상가 투자를 하고 싶어 하시더라고요. 저렴한 상가를 받아서 사업을 하려고 합니다. 그러다 이번 상가가 눈에 띄었고 도전해 보려고 합니다. 해당 상가는 인천선 선학역에서 3분이면 갈 수 있는 정도로 바로 앞에 있는 상가인데요. 주변에는 그렇게 많은 주거단지가 있는 건 아니고 업무단지가 있는 것도 아니어서 유동인구는 평범한 것 같더라고요. 하지만 지하철 한두 정거장만 가면 아파트 단지고 인천 안에서 오기 쉽다고 판단되어서 제가 하려고 하는 사업에 적합하다고 생각합니다. 주변 인프라보다 교통이 더 중요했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시세를 알아보니 전용면적 20평 사무실이면 보증금 1,000만 원에 월세 45만 원 정도라고 하더라고요. 지금 제가 1억 입찰가를 생각하고 있는데 시세대로만 수익률을 계산해도 5%의 수익률이 나와서 적정 가격이라고 생각되고 제가 사업을 해서 저 잘 되면 좋을 것 같아서 도전해 보려고 합니다. 대출도 7, 80%는 가능하다는 얘기를 들었는데 이 상가 괜찮을까요? 라고 질문을 하셨습니다. 자, 보셨죠? 선학역에서 이제 걸어서 이 상가를 가는 모습을 영상으로 담았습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건 번호가 2020 타경, 총 4개 물건이 나왔고요. 하나만 눌러보도록 할게요. 감정가 1억 3,400, 최저가 9,300 이렇게 나와 있는 건 아니고 낙찰이 됐는데 제가 낙찰 입찰자한테는 결과를 통보해 드렸고, 이 상가는 두 가지의 메시지를 좀 드리고 싶습니다. 첫 번째는 수익률, 거기에서 결론을 내볼 거예요. 결론이란 낙찰을 받아도 되는지 안 되는지에 대한 결론입니다. 두 번째는 지금 이분이 이 상가를 받아서 월세를 놓으려고 하는 게 아니고 자영업을 하려고 하는 겁니다. 어떤 누구나 자영업자들한테 메시지를 좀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사연에 보니까 후반부에 시세가 나왔습니다.
20평, 전용 면적 20평, 실면적 20평을 얘기하는 거죠. 20평을 기준으로 사무실이 보증금 1000에 월세 45만 원 정도라고 하더라고요. 지금 제가 1억 입찰가를 생각하고 있는데 시세대로만 수익률을 계산해도 5%의 수익률이 나와서 적정 가격이라고 생각합니다. 라고 했습니다. 자, 1억에 입찰을 하면 1000만 원, 보증금 1000만 원에 45만 원이 5%의 수익률이라 괜찮다 라고 하신 겁니다. 자, 일반적으로는 나쁘지 않습니다. 보통 일반적으로 계산할 때 100만 원이 나온다 그러면은 뭐 매매가 3억 뭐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하는데 우리끼리 나름 수익률을 한번 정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수익률을 정하려면 수익률을 계산하는 방법을 아셔야 됩니다. 오늘 아주 간단하게 수익률 계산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칠판을 한번 볼까요? 자, 수익률을 알려면 순수하게 들어오는 월세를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순수하게 들어가는 지출을 알아야겠죠. 지금 예상 낙찰가가 1억입니다. 우리가 받을 금액이 45만 원입니다. 자, 월세가 45만 원인데요. 보통 수익률은 연수익률로 계산하기 때문에 이 월세에다가 12개월을 곱해줘야 정확한 연순수익이 나오는 겁니다. 물론 제가 이걸 계산할 때 세금이니 뭐니 이런 건 넣지 않았어요. 그러면 45만 원이니까 12를 곱하면 얼마가 되는 거죠? 연 540만 원이 되는 겁니다. 여기서 이제 나눠주면 되는 겁니다. 뭐요? 순지출. 순지출 얼마예요? 1억. 인 것처럼 보이지만 뭐가 빠져 있어요? 보증금 1,000만 원을 받을 거죠. 그럼 순지출은 9천만 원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540만 원 나누기 9천만 원 하고 정식 계산에서는 여기서 전체 곱하기 100을 해야 수익률이 나오겠죠. 나누기 9천만 원을 하면 0.06이 나옵니다. 그리고 곱하기 100을 하면 몇 프로예요? 6%의 수익률이 나오는 겁니다. 아마도 45만 원이라 그러니까 450만 원을 계산하면 정확히 5%가 나와요. 지금 사연 주신 분은 5%라고 적어주셨는데 5%가 아니라 이 상가의 수익률은 6%짜리입니다. 자, 그래서 계산이 됐죠. 자, 그럼 6%짜리 상가를 사야 되느냐? 이런 겁니다. 여러분들이라면 사시겠어요? 6%면 잘 나오는 편에 속하는 상가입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생각을 갖고 있는 투자자라면 이건 무조건 하셔야죠. 하지만 제가 어떤 정도로 말씀을 드렸냐면 우리의 목표 수익률은 6이 아니고 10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목표 수익률이기 때문에 10보다 뭐 1 빠진다, 이런 거는 제가 용납을 해드릴 수 있으나 6% 가지고 아 좋은 수익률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건 제 구독자나 저희 회원 입장에서는 좀 저한테 맞지 않는다. 따라서 이 물건은 일단 탈락입니다. 자, 그렇지만 여기서 끝낼 게 아니라 우리는 레버리지를 생각해야 됩니다. 자, 레버리지를 생각해서 한번 수익률을 다시 한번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제가 이런 수익형 부동산 또는 미래 가치가 있는 부동산은 반드시 대출을 받아라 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그걸 오해하고 내가 신용대출을 받아서 뭐 예를 들어 경매를 투자한다든가 부동산을 투자한다는 그러한 계획을 갖고 계신 분들이 계시는데 상당히 위험한 생각입니다. 여러분들 수준이 상당히 높아져 있다면 뭐 신용대출을 받던 뭔 사채를 쓰든 제가 관여할 바가 아닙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은 다 초보라는 가정하에 아직 수준이 안 됐는데 빚을 내갖고 쓴다. 이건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 부동산에서 레버리지를 일으키는 건 적극 활용하되 뭐 신용대출을 받아서 부동산을 산다. 이거 최근에 제가 뉴스 보니까 대출 받아갖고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 많은데 상당히 위험한 생각입니다. 그분들 또한 주식에 대한 전문가, 부동산에 대한 전문가라면 뭘 써도 상관없어요. 하지만 초보가 그러는 건 상당히 위험하고 지금도 위험하고 과거도 위험하고 미래도 위험할 겁니다. 상당히 조심하시길 바라고 저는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지만 지금 레버리지는 이 부동산에서 일으키는 레버리지이기 때문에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기억할 건 우리가 레버리지, 즉 대출을 활용하지 않을 때 수익률은 6%였다. 자, 바로 갑니다. 순수익금 나누기 순지출, 자기자본이라고 보통 얘기하죠. 자기자본을 나눠주시면 됩니다. 물론 곱하기 100도 해주시면 되고요. 순수익은 아까 얼마였죠? 500, 이렇게 기억력이 없어요. 540만 원이었습니다. 이건 45만 원 곱하기 12개월을 한 순수익금이죠. 하지만 레버리지를 이용할 땐 여기서 빼줘야 될 게 있습니다. 맞춰보세요. 뭡니까? 뭐예요? 대출을 받았으면 공짜로 빌려주는 곳은 거의 없습니다. 거의 없다? 말 이상하다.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시점에서는 2%대로도 빌려 씁니다. 지금이 2020년 12월이거든요. 2%대 빌려 쓰지만 전 3%로 계산하겠습니다. 3%. 그러면 1억짜리 상가면 대출이 얼마나 나오느냐? 아까 사연 주신 분이 70에서 80%가 가능하다는 얘기를 들었답니다. 맞습니다. 하지만 오늘 이자는 조금 높이고요. 대출은 좀 낮추겠습니다. 지금 보수적으로 계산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는 바입니다. 70% 하겠습니다.
그럼 1억에 70%니까 당연히 7천이죠. 7천에 3%면 210만 원입니다. 얼마예요? 330만 원. 맞죠? 맞아요. 예. 자, 이렇게 순수익이 나왔습니다. 아까는 540만 원의 순수익이 들어왔는데 지금은 이자를 내고 나니까 330만 원밖에 안 들어오네요. 그러면 순자기자본은 얼마나 들어갈까요? 자, 1억에서 뭘 빼야 됩니까? 일단 대출 얼마 받았다고요? 1억 빼기 7천만 원. 그럼 3천만 원 남았죠? 3천만 원 남은 데에서 상가 보증금 빼야겠죠? 그러면 3천만 원 빼기 1천만 원 하면 2천만 원 나는 겁니다. 곱하기 100 하면 제가 바로 계산해 볼게요. 16.5%가 나오는 겁니다. 레버리지를 활용하기 전보다 약 10%가 더 높은 수익률이 나오는 겁니다. 첫 번째 메시지는 이러한 수익형 부동산 또는 미래 가치가 있는 매도차익형 부동산 모든 부동산을 우리는 레버리지를 활용하자. 그럼 6%가 16%가 되는 어마어마한 기적을 볼 것이다. 이게 저의 첫 번째 메시지이고 여러분의 목표치입니다. 자, 이제 두 번째 메시지입니다. 두 번째 메시지는 대한민국 모든 자영업자들에게 전달하는 메시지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반드시 경매로 낙찰받아 자영업 해라입니다. 조금 전 얘는 1000에 45만 원이 나오는 1억짜리 상가였습니다. 그러면 45만 원을 1년 동안 내려면 540만 원을 내셔야 됩니다. 하지만 그 물건을 1억에 낙찰받는다면 이자, 1년 이자 210만 원만 내시면 된다는 얘기입니다. 결론은 월세보다 이자가 반도 안 된다는 결론이 나오죠. 1년에 330만 원을 아낄 수 있는 방법입니다. 경매만 더 잘 받는다면, 우리의 목표치로 경매를 받을 수 있다면 이거보다도 훨씬 더 적게, 훨씬 더 많이 아낄 수 있겠죠. 그런데 이상하게도 자영업 하시는 분들은 부동산은 투기 투자고 자영업은 아예 별개로 보시는 분들이 너무너무 많아요. 아니, 훨씬 더 많아. 저는 예전에 자기가 사용하면서 자기가 낙찰받는 그런 케이스들이 굉장히 부러웠습니다. 특히 공장하시는 분들, 자영업 하시는 분들. 그렇다면 그 두 배의 시너지가 날 것이다 라는 거를 장담하기 때문에 또 장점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시설비, 권리금 이런 것들은 일단 임대에 들어오면 뭐 시설비가 얼마니 권리금이 얼마니 주고 들어와야 되고, 또 나갈 때도 그거 받을 수 있니 못 받니 뭐 얼마가 깎이느니 그런 고민을 1도 안 하셔도 됩니다. 왜? 내 거잖아. 게다가 경매는 뭐예요? 기존에 있는 시설비니 권리금이니 이런 것들을 인정해주지 않지 않습니까?
그래서 월세를 이자로 대체해서 반 이하로 훨씬 낮추고 시설비니 권리금이니 이런 것들을 전혀 신경 쓸 필요도 없다라는 점에서 반드시 자영업자들은 반드시 경매로 낙찰받아 운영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살까요 말까요는 이미 결론이 났고요. 우리의 목표 수익률은 10%, 그리고 자영업자들은 반드시 낙찰받아서 운영해라. 오늘의 메시지 두 개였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여러분들도 이런 수익률 계산하는 방법을 통해서 최고의 수익률 상가와 최고의 운영할 수 있는 상가를 찾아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